안녕하십니까, 온유겸손입니다. 자, 어제는 저번에 갔던 현장 그대로 가가지고 별로 한 게 없었어요. 한 개. 영상을 찍었는데 별로 한 게 없어가지고, 자, 오늘은 다른 현장 왔는데 별로 한 게 없는데 한번 살짝 보실까요? 네, 저번에 흙 펐던데 흙 넘겨서 밑으로 떨궈주고, 요 블럭 뽑아놨던 거 재활용한다고 해서 밑에다가 일단 보관해 뒀습니다. 실기가 조금 애매했는데 어떻게 실다 보니까 또 유령이 생기더라고요. 블럭 참 독특하게 생겼더라고요. 속에는 다 비어있고. 그래서 한 차에 따박따박 실어가지고 한 차에 다 실었습니다. 좀 깨진 것들도 있긴 한데 뭐 아쉬운 대로 쓸만해서 또 다른 데다가 또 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또 자연석, 자연석 논다고 해가지고 터파기를 해줬습니다. 일단 그 측량 기점 있는 데까지 잘 파줬고요. 아, 요거 뿌리를 이제 흙이 너무 많이 섞여가지고 나무로 버릴 때 이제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니까 비용이 많이 들어서 이걸 털으려고 했는데 엄청 안 털리더라고요. 엄청 안 털려요. 저 나뭇가쟁이가 이제 흙을 막 머금고 있어서 잘 안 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나무 급한 대로 그냥 급하게 분 안 뜨고 이전 설치 해줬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자재들 한 곳으로 흙만 넘기고 뭐 자재 조금 옮기고 뭐 이런 거밖에 안 했어요. <laughs> 자, 오늘은 저번에 하청으로 왔던 여기 있잖아요. 경비실짜리 뭐 터파기 하고 공구리 치고 했던 데인데, 자, 오늘은 하청이 아니라 원청일을 왔습니다. 원청일은 처음인 것 같네요. 어차피 하청으로 왔어도 원청일을 계속 도와줬기 때문에 드디어 원청이 장비를 쓰네요. <laughs> 하청이 쓰는 거 맨날 얻어 쓰더니 원청으로 왔습니다. 뭘 시킬라나. 사람이 없습니다. 대기를 해야겠네요. 노가다는 뭐다? 믹스커피다. 믹스커피가 없어서 오늘은 아이스 마스터 라떼로 가겠습니다.
자, 오늘 원청일은 주변 정리, 이 바닥에 잡자재들 치워주는 거, 지저분한 것들 이제 그 인력들이 자루에 담아주거나 이런 포장 이런 것들 그냥 싹 다 그냥 암롤에 갖다 버리라고 하더라고요. 암롤이 좀 멀리 있어가지고 이거를 딱따구리 집게 없었으면 이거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딱따구리 집게 활용도가 대단히 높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댓글 백 퍼센트 읽어주는 방송. 네, 박성준님 폭죽 한번 터트려 주셨고요. 처음으로 일바따로 오셔서 폭죽 터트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민솔님, 아침은 햄버거입니다. 언제나 좋은 목소리로 댓글 읽어주시는 온유겸손님 파이팅! 아우, 감사합니다. 햄버거 맛있더라고요. 네, 은하건설중기님 오셨네요. 일 가기 전에 사전 설명이나 작업한 적 있던 현장이면 어태치 준비에 도움이 됩니다. 네, 아침에 뿌레까 쪽바가지 고민되다 안 가져가면 필요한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뭐가 필요한지 한번 조사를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항상 물어보고 가는 편입니다. 누구를 위한 삶인가? 안녕하세요. 저는 조경회사에 있는데 우죽 진절머리 납니다. 아, 우죽 진절머리 납니다. 우죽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죠. 네, 지구를 디자인하다. 바가지 각도 어떻게 되나요? 바가지 각도 잘 모르겠는데요. 바가지 각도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이래가지고 글쎄 모르겠어요. 그냥 일반, 일반 바가지 평범한 각도인 것 같아요. 각도가 조금씩 다 다르겠죠. 뭐 상차하는 때도 괜찮고 나라시 하는 때도 괜찮고 좀 중간 정도 각도인 것 같습니다. 미니굴삭기 고수님, 집, 진짜 집게 없으면 힘든 작업이네요. 항상 댓글도 읽어주시고 아주 멋져요. 오늘도 잘 보고 갑니다. 네. 이 집게가 오늘도 집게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 저번에도 집게 없었으면 힘든 작업이었고요. 그래서 그 틸트를 다르, 달고도 딱따구리 집게를 포기하지 못하고 딱따구리 집게를 다시는 분도 계시죠. 이 딱따구리 집게가 활용도가 어마어마합니다. 틸트는 집게가 없, 없는 대신에 이제 그 그립이 있잖아요. 근데 그 그립이 참 좋, 좋아요. 섬세하고 참 좋은데 이렇게 막, 막 뭘 잡, 많이 잡고 할 때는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혼자만의 생각 리님, 아, 아이디 기억나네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역시 대형 유튜버 온유겸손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계속 보고 계셨네요. 키득 아무 영상님, 햄버거 맛있, 맛있네 드시네요. 맛있게 드시네요겠죠? 저도 하루빨리 기사 취직하고 싶네요. 방법이 궁금합니다.
기사 취직하시려면 아직 뭐 장비 굉장히 초보 분이신 것 같은데 일단 면허는 있으시겠죠? 면허부터 없으시면 면허부터 따셔야 되겠고, 면허 따시면 레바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골재장 같은 데 조금 추천드리겠습니다. 골재장이나 석산이나 이런 데 막 상차하는 데나 장비 기술이 많이 필요하진 않지만 반복 작업하는 곳 가서 레바감 익히시고, 그 다 익히셨다 그러면은 뭐 수도회사 같은 데에 기사 구하는 데 있으면 가가지고 좀 노가다도 같이 해주면서 이렇게 이게 포크레인 기술이 딸리기 때문에 노가다도 같이 할 수 있는, 해줄 수 있는 초보자들 뽑는 군데가 몇 군데 있거든요. 그런데 가서 분위기 봐서 장비를 잘 안 시켜준다 하면 얼른 나오시고, 많이 시켜준다 하면 꽉 눌러 앉아서 열심히 하시면 일, 이 년 안에 네, 기사, 어, A급 기사 반열에 올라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번에 세륜기 관련해서 질문 주신 분 계셔가지고 이거 한번 세륜기 관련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보시면 로라가 세 칸 있고 앞에 두 칸 있죠. 로라가 예, 세 칸짜리는 뒷바퀴, 아까 앞에 두, 두 개짜리는 그 앞바퀴. 지금 보시면은 그 앞바퀴 로라 두, 두 개 사이에 봉 같은 게 있었어요. 그 봉을 눌러주면 예, 세륜기가 그 롤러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보셨듯이 살짝 뒤에를 눌러줌으로써 뒷바퀴가 떠 있는 거죠. 뒷바퀴가 뜨지 않으면 앞바퀴도 이 롤러가 굴리지를 못해요. 사륜구동이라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블레이드를 눌린 상태예요. 지금 그 뒷바퀴는 떠 있고 앞바퀴만 센서를 밟은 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뒷바퀴는 안 씻기고 있는 거죠. 앞바퀴하고 그 밑에만 시다만 닦이고 있는 거예요. 자, 블레이드 들고 블레이드를 바짝 들어줘야죠. 끓기면 안 되죠. 블레이드 바짝 들어준 상태에서 느낌으로 알 수 있어요. 털컹 이렇게 걸리는 느낌. 로라 가운데 센서를 눌러준 겁니다. 그래서 앞바퀴를 얼른 띄워줬죠. 보시면 돌아가죠. 앞바퀴가 돌아갑니다. 왜 돌아갈까요? 사륜구동이라 연동이 돼 있어서 돌아가죠. 근데 왜 안 돌아가죠? 안 돌아가는 이유가 있죠. 오른쪽 바퀴가 그 이상 두 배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차동기어 때문에 그렇죠. 똑같은 회전수로 돌아가면 회전할 때 바퀴가 끌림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자동차랑 똑같아요. 차동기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쪽 바퀴가 돌아가면 한쪽 바퀴는 안 돌아가게끔 이렇게 설계가 돼 있죠. 같은 회전수로 돌아갈 수 있게. 그 같은 회전수가 아니라 같은 회전수로 안 돌아가도 합, 합계 회전수는 똑같이 돌아갈 수 있게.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차동기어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타이어 끌림 현상을 방지하는 거죠. 그래서 한쪽 바퀴가 안 돌아가면 우리 왜 스베레 날 때 보면 한쪽 바퀴가 웽 하고 돌아가잖아요. 그게 바로 차동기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부러 스베레 나게 만든 건 아니고 회전할 때 그 바퀴 한쪽이 똑같은 회전수로 회전을 하면 회전이 안 되겠죠. 그래서 차동기어라는 게 들어가 있다는 거 혹시 궁금하시면 인터넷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다 아는데 괜히 떠들었을 수도 있겠네요. 자, 이쪽은 이제 민원 아파트 뒤편 펜스 뒤쪽인데 흙이 흘러내렸대요. 이렇게 비 와가지고 흙이 흘러내려서 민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민원 처리하러 왔습니다. 민원 처리. 네, 톤마대로 싸가지고 흙이 더 이상 쓸려 내려오지 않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톤마대 작업은 많이 해봐가지고 뭐 아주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잡아주는 것만 잘 잡아주면 되는데 이제 그 잡아주는 사람들이 안 해봐가지고 제가 이제 모서리를 쫙 펴서 잡아달라고 몇 번 설명을 해가지고 그나마 잘 잡아주셨습니다. 처음에는 막 저 줄을 잡고 막 어떻게 할 줄을 몰라 하시더라고요. 톤마대 작업을 많이 안 해보셔서. 지금도 저 줄 잡고 계시면 별로 안 좋거든요. 밑에를 잡아서 쫙 펼쳐줘야 되는데 줄을 잡고 계시죠. 네. 아무튼 뭐 톤마대 작업해서 민원 처리 해줬습니다. 이 민원 무조건 공사하는 사람 죄인입니다. 네, 이 바닥에 쓸린 흙들 죄다 모아가지고 톤마대로 작업을 해서 요 뒷들에 있는 흙을 다 정리를 해줬습니다. 결국에는 나중에 이쪽 뒷들에 있는 저 위에 있는 흙들도 토사 정리하면은 많이 깎인다고 해요. 그렇지만 일단은 민원이 들어오면 무조건 반응을 해줘야 되죠. 굉장히 좀 이쪽에 흙이 흘러내렸다고 화가 나 있는데 뭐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민원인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민원이 아파트에서 잘못한 걸 수도 있지만 잘못 없는데도 막 민원을 거는 경우도 많이 있죠. 적당히 달래가면서 해야 되겠죠. 네, 여기 지저분한 것들은 이제 어차피 민원이 걸렸기 때문에 깨끗하게 정리해주면 해줄수록 유리합니다. 최대한 깨끗하게 정리해서 톤마대 안쪽으로 지저분한 거 치워줬습니다. 개비온을 아주 이쁘게 싸놨더라고요.
비가 오면 또 어디로 뚫고 나올지 빨리 위에가 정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톱마대 다 쌓고 와가지고 별로 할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 주변 정리는 어지간히 돼가지고 바닥에 지저분한 것들 한번 긁어줬습니다. 꽤 되더라고요. 이럴 때는 빗자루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어, 아쉬운 대로 바가지 나라시판으로 살살 긁어줬습니다. 너무 세게 긁으면 나라시판이 많이 닳기 때문에 적당한 힘으로 긁어줬습니다. 그리고 잔토, 잔토 누가 삽질을 안 해주기 때문에 최대한 긁어 모아서 영혼까지 긁어 모아서, 예, 그 이상은 안 돼서 포기했죠. 나중에 삽으로 치우든지 말든지 담을 수 있는 최대한만 담아주고 나머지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저렇게 깨끗하게 쓸어 담으면은 옛날에는 진짜 조금 더 잘 담았던 것 같은데 이제 바가지 그 각도만 잘 맞춰가지고 하면은 거의 빗자루질 할 정도만 남겼었는데 육 더블은 쉽지 않네요. 삼 더블은 제가 진짜 빗자루질 할 정도까지 남겼었는데.
세 시 삼십육 분 또 끝났습니다. 너무 좋네. 집에 갑니다. 뿅.
아니 뭐 이 아파트만 오면은 세 시 삼십 분이면 끝나버리더라고요. 아주 기분 좋게 <laughs> 퇴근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집에 가면서 세륜기 한번 타는 거 영상을 끝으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다 복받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아주 또 요번 이거 되게 가까운 현장이었는데 내일은 조금 멀리 아침 일찍 출근해서 한번 멀리 가보겠습니다. 뭐 식생블록 한다는 것 같은데 내일 가봐야 알겠죠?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온유겸손이었습니다. 뿅!